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 이 집회에 제, 제 얘기가 맞는지 모르겠어, 분위기가.
멋지십니다.
저는 문화예술 활동을 하는 사람입니다. 문화예술. 예. 그, 여러분 혹시 품바라는 연극 아세요? 품바. 예. 예, 제가 품바 극단을 운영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품바 예술학교 교장입니다, 제가. 예. 어, 품바의 역사는, 어, 제가 품바의 역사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는데, 천구백칠십구 년도에 품바가 연극이 처음으로 탄생했습니다. 전라남도 무안군 일로, 거기가 제가 태어난 마을인데요. 제가 태어난 마을에서 품바 연극이 태어났어요. 작가는 김실화 선생님. 김실화 선생님은 저하고는 한 동네에서 같이 컸습니다. 또 학교를 같이 다녔고요. 어, 그분이 이제 그때의 상황이 칠십구 년도 그 상황은 굉장히 우리나라가 역사적으로 어려운 때입니다. 어, 박정희 대통령이 부하의 총에 맞아서 돌아가시고, 또 팔십 년대에는 전두환, 어, 군사정권이 또 탄생을 하고, 그 시대에 품바라는 연극이 태어났습니다. 그러니까 품바는 민중저항운동의 성격이 짙습니다. 예. 그럼 품바라는 뜻이 뭐냐? 품바. 품바는 그냥 입장구예요. 무슨 뜻이 있는 게 아니라 입장구. 얼씨구 쉬고 들어간다. 절씨구 쉬고 들어간다. 이렇게 입장구 품바. 예. 그리고 각설이. 각설이. 각설이 무슨 뜻이냐면 깨달을 각이에요. 깨달을 각. 말씀설, 이치. 그래서 말씀의 이치를 깨달은 사람. 그게 각설이에요. 예, 각설이는 이 세상에서 가장 낮은 곳에 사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각설이하면 거지라고 그래요. 거지. 그때 당시 우리 마을에 거지들이 토굴 속에서 한 삼십 명이 살았어요. 토굴 속에서. 음, 지금은 이제 이렇게 그 국가의 그 복지제도가 잘 돼 있잖아요. 거지가 없어요, 지금은. 뭐 노숙자? 노숙자들도 지금은 다 국가에서 보호를 합니다. 생계비 지원을. 그러나 그때 당시는 거지들은 땅콩 하나 들고 가서 얻어먹지 않으면 죽어요. 땅콩. 그 시절에는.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거지라는 신분은 사람과 짐승과 중간에 있는 사람이 각설이, 거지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아침에 일어나서 깡통나 들고 얻어먹으러 나가요. 얻어먹으러. 그러면 이제 그때는 우리 다 어려웠잖아요. 그때가 그 시절이. 그러니까 어, 그 저기 다들 어려우니까 동냥을 줄 수 있는 사람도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그 품바 노래를 부르고 몸동작, 그리고 이제 풍자 해양을 통해서 얻어먹기 위해서 노래를 합니다. 예, 그게 지금 쉽게, 쉽게 말하면 그 사람들 노동이죠. 그렇게 해서 주는 사람들을 즐겁게 해야 돼요. 그렇죠? 그래 밥도 주고 동냥도 주고. 그렇게 살았던 사람들이 거지인데, 저는 어렸을 때 거지들 우리 마을에 지나가면 그냥 무서워서 도망갔어요. 그런데 그때 당시 김실화 선생님 눈에는 그 거지들이 천사로 보였어요. 천사로. 어, 그래서 그 거지들이 사는 토굴 속에 들어가서 같이 거지들하고 같이 생활하면서 위대한 이 품바라는 연극을 만들어냅니다. 엄청난 사건이죠. 예를 들어 불란서에 장발장이 있다고 그러면은 한국에는 품바가 있어요. 장발장보다 더 유명한, 어, 그런 작품이 품바입니다. 그 품바 연극이 팔십 년대 대한민국에 올라와서 굉장히 히트쳤어요. 품바 연극 그때 안 본 사람 없을 겁니다. 예, 대한민국에서. 그래서 이제 뭐, 어, 외국에도 많이 나가고, 어, 유럽, 뭐 미국 카네기홀, 러시아, 북한 다 공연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품바 연극 하나가 사십오 년의 역사, 칠천여 해, 칠천 번을 공연을 했어요. 전무후무한 사건입니다. 이 연극이. 그런데 이 연극을 하던 김실화 선생님이 이천일 년도에 돌아가셨어요. 어, 이천일 년, 지금 한 이십오 년 정도 됐는데, 이분이 돌아가시면서 이제 품바 연극이 중단됐잖아요. 그러면서 품바가 다른 품바들이 많이 생겨나요. 어, 음성의, 대표적인 음성의, 음성의 꽃동네 품바입니다. 오웅진 신부가 지금 하고 있는 그 품바. 우리 품바를 벤치마킹한 데예요. 음성 품바는 지금 이십오 회, 이십오 년 됐습니다. 음성 꽃동네에 가면은 최기동 할아버지가 거지 있어요. 거지 할아버지. 그분의 일대기가 음성 품바예요. 그리고 지금 현재 유튜브에서 여러분들 보시면 이제 각설이 품바라고 있잖아요. 그 사람들은 아류 품바라고 그래요. 아류 품바, 모방 품바. 우리 품바를 갖다 모방해서 그 사람들이 자기 말 재주로 이렇게 할, 어, 연극을 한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한 천오백 명, 이천 명 정도 됩니다. 이 사람들 중에 부자도 있어요. 갑부도 있어요. 그러니까 품바는 이제 대한민국의 하나의 대중예술이 됐습니다. 대중예술. 그래서 저는 오늘 그 품바에 대해서 길게 말씀을 못 드리고, 어, 이런 예술적 가치, 또 세계가 인정하는 우리 대한민국을 대표할 수 있는 향토 문화입니다. 향토 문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향토 문화. 그래서 이 품바를 어, 세계화 시켜야 되겠다. 이 품바. 그래서 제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게 K-품바 World Festival, K-품바 World Festival, 품바 세계대회. 이걸 제가 지금 중앙정부하고 지금 팔 년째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 품바 대회를, 세계대회를, 품바, 우리 문화를. 그러면은 이 품바가 우리나라만 있는 게 아니라 유럽에도 있어요. 유럽은 집시 문화가 품바 문화입니다. 집시. 유목민들. 그것도 지금 현재 그 사람들도 하나의 품바 문화예요. 그리고 중화문화권, 인도, 이건 다 품바 문화가 있어요. 세상에서 가장 낮은 곳에 사는 사람이 품바예요. 이분, 이 사람들은 이제 문화가 있거든요. 정신이 있고. 예. 그런데 그 문화보다 우리 한국의 품바가 가장 위대하죠. 그래서 이 품바를 가지고 제가 지금 현재 인류의 축제, 칠십억 인류의 축제를 제가 한번 우리 한국에서 하겠다. 이 준비를 좀 하고 있고, 국회에서 제가 이 년 전에 에, 학술대회 겸 세미나 공연 했어요. 국회의원들 한 이십 명 왔어요. 그래서 그 품바에 대해서 굉장히 높이 평가를 했어요. 그 품바 대회를 하게 되면 정부에서 예산 지원을 하겠다. 이제 그렇게 해서 제가 이제, 어, 일은 한 오십 퍼센트 이상 진행이 됐는데, 이제부터는 저와 함께 할 수 있는, 일할 수 있는 파트너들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야 돼요. 저를 가장 가까이 돕는 사람이 여기 앉아있는 홍순규 목사. 어, 이 목사님에 대해서 잠깐 얘기할게요. 저는 홍순규 목사에 대해서 살아있는 예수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게 평가를 해요. 전 지금까지 이분하고 같이 수십 년 살면서 이분 입에서 남을 비판하는 얘기 들어본 적이 없어요. 남을 욕하는 들어보지를 못했어요. 항상 자기가 맨 먼저 희생을 해, 봉사하고. 그래서 제가 품바를 보고 형님, 제가 형님 동생인데 형님 돕겠습니다. 발벗고 나서 오늘 그래서 제가 여기 왔습니다. 예, 그래서, 어, 지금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거는 저와 같이 이렇게 품바에 대해서 응원해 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어, 정부하고 이런 것들은 이제 문화관광부에서 예산을 갖다가 우리가 제가 신청을 할 거예요. 어, 그렇게 하게 되면 굉장히 품바를 갖다가 오페라도 만들고 연극 가지고는 좀 대화가 잘 안 통해요. 말이. 외국 사람들. 그렇게 음악으로 만듭니다. 오페라, 품바 오페라. 영화도 만들고 출판도 하고 품바를 통해서 할 수 있는 일이 굉장히 많아요.
대표적인 대한민국의 향토문화 품바 여러분 사랑, 사랑해 주세요. 예, 도와주세요. 예, 고맙습니다. 이렇게 마칠게요. 다음에 시간 되시면은 제가 이제 품바 공연하는 우리 저 극장이 있어요. 한 백여 명 모이면은 제가 그 사람들 모시고 와서 여러분 앞에서 공연도 한번 하고, 예, 예, 그렇게.
아멘. 아멘.
이 각색 품바하고 좀 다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각색 품바는 욕설 문화예요. 저급한. 그렇죠? 유튜브 보시면은 저 각설들 나와서 막 그 연기하고 그러잖아요. 우리 문방은 차원이 달라요. 우리는 연극이기 때문에 길거리에서 연극이 안 돼요. 예, 극장에서 공식적으로 이제 연출하고 조명도 있어야 되고 이런, 이런 다 갖춰져 연극을 하거든요. 제가 지금까지 어, 지방을 통해서 지방을 돌아다니면서 연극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근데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는 윤석열 정부가 우리 문화예술을 갖다가 도와주지 않아요. 공연을 한 번도 못 했는데 또 우리 이재명 정부가 들어와서 품바 앞으로 이제 세계 축제도 하고 여러 가지 일들 제가 준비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함께해 주세요.
아멘.
예, 감사합니다.